네, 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강사 황미연입니다. 네, 오늘은 김연자의 블링블링 노래에 맞춰서 배워보실 건데요. 자, 동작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오른쪽으로 셔플 동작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셔플하고 뒤에다 스텝 놓고 받아주고, 자, 뒷발 재즈 박스 하실 건데 재즈 박스, 마지막 발 크로스 동작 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동작은 똑같이 셔플 동작 셔플하고 뒤에다 스텝 놓고 받아주고, 자, 이번에는 V 스텝 하실 거예요. 오른발, 왼발, 제자리. 자, 이렇게 했는데 첫 번째는 재즈 박스, 두 번째는 V 스텝. 요게 다르죠? 자, 첫 번째, 두 번째 박자로 연결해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인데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여기 가까운 데 말고 멀리 조금 많이 스텝을 놓으실 건데, 자, 이때 놓으면서 놓고 이제 풀어야 되죠. 오른발 뒤에 놓고 왼발 풀어주는 동작까지가 딴땅 해서 한 박자예요. 자, 그러면 하나 하면서 뒤꿈치 들려있죠. 이거를 그냥 제자리에 스텝을 놓으시는 거예요. 자, 세일러 이래서 많이는 아니지만 좀 했었죠. 자, 이 동작을 하시는데 딴딴딴 해서 세일러 딴딴딴 이렇게 하실 거예요. 자, 이때 오른발 동작 하실 때는 너무 앞만 보고 하지 말고 살짝 조금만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되죠. 이때 딴딴딴 왼쪽도 똑같아요. 그러면 딴딴딴 이렇게 되겠죠. 다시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네 박자 연결은 오른발 재즈 박스 동작 하실 거예요. 재즈 박스에서 자, 오른발 앞쪽으로 왼발을 스텝을 놓을 거예요. 많이 겹칠 필요 없이 그냥 조금만 앞으로 겹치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세 번째 동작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꿀 거예요. 자, 이때 오른발 지난 시간에도 했었죠? 방향 바꾸면서 오른발 앞으로 셔플. 자, 다시 왼발도 앞으로 똑같이 셔플 하고 네 박자 썼어요. 자, 그 다음에는 왼쪽으로 방향을 바꿀 건데 뒤에는 오른발 앞에다 스텝 놓고 발볼로 놓고 왼쪽 돌고 다시 한번 똑같이 앞에다 스텝 발 놓고 발 볼로 놓고 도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정면에서 해서 왼쪽으로 도는 네 방향 동작인데요. 다시 한번 천천히 박자를 보실게요. 첫 번째 동작 오른쪽 shuffle, shuffle, back rock, 재즈 박스, 크로스. 두 번째 shuffle, shuffle, back rock, V, 스텝. 자, sailor라는 동작 세 번째. 자, sailor, sailor, 재즈 박스, 재즈 박스에서 앞에 놓으시고, 그다음 오른쪽 방향이었죠. 오른발 shuffle, 왼발 shuffle. 자, 놓고 왼쪽 한 번 더 놓고 왼쪽. 자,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보셨는데요. 자, 여기 블링 블링은 restart 태그 없고 노래도 빠르지 않아서 오래간만에 편안하게 즐겁게 연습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블링 블링 노래에 맞춰서 보시겠습니다.
만남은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결혼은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하는 말을 들을 수 없어. 이 세상 사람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오늘은 파리파리 한 번뿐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아예. 블링블링. 세월아 샘을 내지마. 비결이 무엇냐고. 내 나이 안 보인다고. 그전엔 몰랐지만 앞으로 사는 동안 너를 의식하지 않을래. 이 세상 사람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오늘은 파리파리 한 번뿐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오늘도 파리파리 청춘은 다시 다시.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지. 행복은 많이 많이, 사랑도 많이 많이. 이렇게 오늘도 블링블링. 블링블링. 블링블링.